네, 거기 BHC죠? 여기 별빛 아파트 1307호인데 그 뭐지, 뿌링클? 그거 두 개만 한 15분 내로 갖다 주실 수 있으세요? 네, 최대한 빨리. 네, 감사합니다. 네.
다녀왔습니다.
어, 아들 왔어? 병원에서 뭐래?
재활 꾸준히 하면 나아지신다 하셨어요. 무리한 운동하지 말고.
다행이네. 아빠가 치킨 시켰으니까 오면 같이 먹자.
네. 잠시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? 진짜 중요한 얘기라 그래요.
얘기해.
엄마 오시기 전에 아빠한테 먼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
중요한 거야?
네.
뭔데?
저 몸도 예전 같지 않고 기록도 잘 안 나오고 체대 입시 그만두고 싶어요.
어?
네, 현빈이 어머님. 현빈이가 계속 학교를 안 오겠대요? 아, 무단결석이 나중에 생기부에 찍히면 그게 나중에 대학 입시에 되게 안 좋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혹시 현빈이 보낼 때 병원 진단서 한 장 같이 보내주시겠어요? 네. 현빈이랑은 제가 얘기 잘 해볼게요. 네, 들어가세요.
왔어.
다녀오셨어요?
또 카메라 만지고 있었어? 내가 집안 청소라도 좀 해놓으라고 했잖아.
나 내일 출장 간다니까.
아유, 돈도 못 버는 출장은 무슨. 태원 다리는 어때? 병원에선 뭐래?
재활 꾸준히 하면 나아지신다 하셨어요. 재활 더 열심히 할게요.
그래도 그만하길 다행이다. 저녁은?
치킨 시켰어. 애 다쳤는데 맛있는 거 먹여야지.
치킨? 운동 가야 되는 애한테? 아유, 내가 냉장고에 샐러드 시켜놨다고 말했잖아.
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해줘 내가.
아유, 진짜.
엄마,
어?
저 체대 입시 그만두고 싶어요.
너 또 그 소리야?
저 되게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
먹고 훈련 다녀와. 당신 애 데려다 주고.
저 훈련 제대로 못 따라가서 힘들어하는 거 엄마도 아시잖아요. 제 얘기 한 번만 좀 들어주시면 안 돼요? 한 번만 좀 앉아주세요.
또 무슨 얘기? 너 맨날 똑같은 얘기만 하잖아.
부상 입고 난 뒤로부터는 기록도 예전 같지 않고 훈련도 마지막까지 따라가는 게 겨우예요. 그것 때문에 코치님한테 맨날 혼나고.
너 주변에 입시하는 친구들 물어봐봐. 그 정도 부상 없는 애들이 어딨어. 다 아픈 거 참아가면서 하는 거야. 누군 입시 재밌어서 해?
아니요, 저는 못할 것 같아요.
사람이 어떻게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살아.
하기 싫은 것만 하면서 사는 사람도 없잖아요.
너 지금 입시 그만두면 대학 가기 진짜 힘들어져.
대학 안 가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대학 간다고 해도 그건 제가 아닐 것 같아요.
태원아, 대학은 가야지.
너 지금까지 해온 거 아깝지도 않아? 너 봉사활동 시간 채워넣고 과세특 채워넣고 수상 경력 채워넣고 너 그거 엄마가 너한테 쏟아부은 노력까지 망치는 거다?
아, 좀 진정해. 아, 진정하고 물도 좀 마시고 태원이도 배고플 텐데. 샐러드 좀 먹어. 엄마가 사다 놨다니.
망치는 게 아니죠. 제 이야기가 아니었으니까. 저 해보고 싶은 거 생겼어요.
태연아,
저 영화 배워보고 싶어요.
영화? 학원 가.
엄마, 저 운동부로 알고 계시죠? 저 영화 동아리 들어갔어요. 학기 초에 학교에서도 운동, 방과 후에도 운동, 밤에도 운동, 운동, 운동 질기라서 못하겠어서 엄마 몰래 영화부로 바꿨어요. 근데 지금은 제가 영화부 때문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.
너 그렇게 멋대로 할래?
제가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, 체육은.
태연아, 입시 진짜 얼마 안 남았어. 그거 조금만 참으면 된다고. 그거 어려워? 엄마가 하라는 대로만 하라니까? 너 그럼 좋은 대학 갈 수 있다고.
하라는 대로만 하는 게 제 인생인가요, 그게? 지금까지 엄마랑 아빠가 시키는 대로 다 해왔어요. 그러니까 한 번쯤은 제 얘기 좀 들으려고라도 해주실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엄마가 다 널 위해서 그러는 거야.
알아요. 절 위해 주신 거 아는데, 너무 잘 아는데 지금 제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니잖아요.
너한테 입시 준비한다고 쏟아부은 돈이 얼만큼인진 알아? 병원비 나가고 훈련 다닌다고 훈련비 나가고 너 입시 학원 다닌다고 학원비는 학원비대로 또 나가고.
여기서 돈 얘기가 왜 나와 지금?
당신 그거 카메라 내 돈으로 산 거 아니야?
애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나한테 자꾸 큰 소리야.
얘 오늘 병원 갔다 왔어. 다친 거 안 보여?
아휴, 잊었나 본데. 병원 예약 내가 해주는 거야. 누군 애 생각 안 하는 줄 아나 봐.
그렇게 애 생각하면서 애 얘기 들을 생각은 안 해? 언제까지 그럴 거야?
내가 잘못했단 얘기 같네? 열심히 해서 되는 거면 나도 100번이고 1000번이고 우리 태연이 편 들었어.
잘못했다는 게 아니잖아. 애 다치는 거 보면서 그렇게 욕심 부리고 싶어?
욕심? 이게 내 욕심이야? 이게 다 태연이 잘 되라고 하는 거잖아. 아, 말하고
다른 것 좀 해보겠다는데 맨날 안 된다고만 하잖아.
아니 그러면 애가 해온 건 얼만큼인지 보이지도 않지? 차곡차곡 쌓아 올리던 거 다 무너뜨리겠다고 하는 거야. 그걸 내가 어떻게 안 말려? 대학이 그렇게 만만해 보여? 요즘 대학 가는데 생기부의 스토리가 얼마나 중요한데!
그놈의 스토리인지 뭔지가 태원이보다 중요해?
그만 좀 하세요! 얼마 전에 코치님이랑 상담했어요. 저보고 운동 왜 하냐요. 엄마는 제가 뭐라 하셨을 것 같으세요? 아무 말도 못했어요. 엄마는 제가 운동 왜 했으면 좋겠어요? 대학 보내려고.
그거는 태연아, 엄마는 그런 게 아니라.
이렇게까지 해서 가야 되는 게 대학이고 해야 되는 게 체육이면은 더 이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엄마가 써준 대로 살아왔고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써보고 싶어요. 이게 제가 내린 결정이에요. 죄송해요.
아들!
지켜냈습니다.
누가 너를 저 높은 곳에 올라가도록 만들었을까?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곳. 누가 나를 이 높은 곳에 올라가도록 만들었을까?